이 부 시작합니다. 일. 금융 안전망 강화. 디지털 화폐는 우리 삶과 경제를 연결하는 새로운 도구입니다. 하지만 잘못 관리되면 한순간에 국민의 자산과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거래소가 붕괴되고 가격이 폭락하면 단순히 투자자만 피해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기업의 자산, 연금, 가계 저축까지 위험에 노출됩니다. 국민을 지키기 위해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금융 안전망 강화입니다. 거래소 규제 기준을 높이고 자본금과 보안 체계를 강화하며 투자자 보호기금을 설치해야 합니다. 디지털 화폐 피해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보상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어야 합니다. 국민의 자산이 안전할 때 비로소 경제가 흔들려도 흔들림을 견딜 수 있습니다. 위험을 예방하고 대비하는 것이 바로 국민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만약 비트코인이라는 무형의 화폐를 일 원으로 시작하여 일억에 매도할 수 있도록 만든 큰 손 집단이 있습니다. 만약 조직적으로 빼서 다른 곳에 써야 할 일이 생긴다면 소액 투자자는 혼란이 가중될 수도 있는 겁니다. 아셔야 합니다. 큰 손들의 의도를요. 정치와 국제 정세가 연계된 것입니다. 우리 국민을 지켜야 합니다. 삼 부를 받아보시려면 구독 부탁드려요.